어머 어머, 만난 지 한 달 됐다고? 아니, 집도 우리 집이랑 가깝다며.
음, 일 분 거리야. 어쩜 이렇게 가까운 데 살았는데 이제 만났나 몰라.
딸, 너무 대놓고 좋아한다. 그렇게 좋냐?
<laughs> 어, <laughs> 오빠도 좋잖아, 그치?
어. <laughs>
작업반장님한테 전화가 왔거든요.
저 잠깐 전화 좀.
어, 그래요.
감사합니다. 예, 반장님.
작업 반장.
엄마가 보기엔 사람이 괜찮은 것 같은데?
그래?
어, 일단 엄마 눈엔 합격. 잘 만나봐.
알았어.
아니, 엄마가 왜 펌프질해, 옆에서.
엄마가 너무 슬쩍 보네.
난 이제 일어나야겠다. 데이트하는데 엄마가 있는 건 아니잖아?
에? 이게 뭐 하는 시츄에이션이.
어, 나는 못 나갈 것 같아.
아, 이게, 이게 제일 문제예요, 이런 게.
그럼 둘이 잘 놀다가 가고 또 봐요.
아, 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오빠를 직접 만난 엄만 오빠가 열네 살이나 많지만 직업도 있고 성실해 보인다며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.
아, 같이 있으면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떨어져서 지내지?
응? 무슨 일 있어?
그게 지금 하고 있는 공사가 끝나서 다음 현장으로 가게 됐거든. 근데 그게 다른 지역이라 일할 때 거기서 지내야 할 것 같아.
그럼 이사해?
아니, 그건 아니고 일할 땐 거기서 지내다가 일 없을 때는 우리 세빈이 보러 와야지.
장거리 연애?
아, 그렇구나. 근데 일 때문이니까 어쩔 수 없지. 그럼 나도 오빠 없을 때 공부도 하고 알바도 하고 그럼 되겠네.
그래도 세빈이는 계획이 다 있네요.
음. 전처럼 매일 볼 수는 없었지만
아, 여기 여기 오빠 자취방?
아, 오빠 자취방? 어.
세빈아!
오빠!
오랜만에 보면 더 애틋하잖아요.
오빠 왔어?
세빈아, 언제 왔어?
오늘 오빠 집에 오는 날이니까 내가 정리 좀 했지.
아, 고마워. 너가 이렇게 우리 집에 와 있으니까 뭔가 설레고 더 좋네.
그래? 막 신혼부부 같고 그래?
응.
신혼부부, 아이고, 벌써 하면 안 된다.
벌써?
그가 일이 없는 날엔 항상 저를 보러 와서 크게 불안한 마음이 들진 않았어요.
오랜만에 보면 더 애틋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조심해야지. 조심하자.
표정 나왔다.
에이.
아휴.
이게 임신이라는 거지? 두 줄인 게.
두 줄.
아유.
넌 어때? 너무 어린 나이에 임신해서. 네 결정이 어떻든 난 네 의견을 따를게.
이미 틀렸어. 넌 어때가 아니야, 첫 마디가.
아, 그래 서운할 것 같아요.
음.
난 좋아. 그래서 우리 아기 낳고 싶어.
그래? 그럼 우리 낳아서 잘 키워보자.
너무 무덤덤하게 <laughs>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남자 반응이 별로다.
일이 이렇다 보니까 너랑 같이 살 집을 구하는 게 무리가 되기도 하고, 그렇다고 같이 이동하면서 살 집 구하러 다니는 건
괜찮아. 나도 엄마 집에서 지내면서 출산하고 산후조리까지 하면 더 좋을 것 같아. 오빠 여유가 될 때 그때 같이 살 집 구하자.
그러니까 계속 따로 살자는 거잖아요.
떨어져서?
처음엔 놀라셨던 엄마도 허락해 주셨어요. 그렇게 우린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날 날만 기다리고만 있는데
저 소리 들으면 되게 이상하다.
아,
맞아요. 진짜 심장 박동 소리가.
정밀 초음파가 있던 이십이 주차 검진일.
선생님 표정이 이상해.
왜?
왜?
응?
어? 왜요?